Smart FMEA 프로그램에서 패밀리 FMEA 사용하기 프로그램을 시작하겠습니다. 패밀리 에프엠이는 전체 단계가 저장된 마스터 에프엠이를 패밀리 에프엠이로 저장해서 신규 저장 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패밀리 FMEA 활용의 장점은 신규 FMEA 작성 시 활용하여 FMEA 작성 시간을 감소시키거나 추가 작성을 용이하게 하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행 단계는 크게 패밀리 저장 단계입니다. 패밀리 저장은 마스터 에프엠이로 활용할 에프엠이를 작성해서 패밀리 에프엠이로 저장하는 단계입니다. 패밀리 FMEA 열기는 신규 FMEA 작성 시 저장된 패밀리 에프엠이를 불러오는 단계입니다. 직접 프로그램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FMEA 진행 단계에 맞춰서 에프엠이를 작성합니다. 작성된 에프엠이는 다음과 같습니다. 스텝 일은 기획 및 준비, 승인관리 내용을 작성합니다. 스텝 이는 구조 분석 단계로 분석 범위를 시각화하는 단계입니다. 스텝 삼는 기능 분석 단계로 구조 트리, 단계별 기능을 분석한 내용입니다. 스텝 사는 고장 분석 단계로 고장 영향, 고장 형태, 고장 원인을 분석합니다. 스텝 오는 리스크 분석 단계로 기존 관리되는 예방 및 검출 관리 내용과 리스크를 평가하는 단계입니다. 스텝 식스는 최적화 단계로 리스크 감소를 위해 필요한 조치들을 실행하는 내용을 작성합니다. 마지막 스텝 세븐은 결과 문서화 단계로 FMEA 보고서 및 진행 내용을 문서화하는 단계입니다. 이상 모든 내용을 작성이 되었으면 스텝 일 기획 준비 단계의 상단에 패밀리 저장을 클릭을 합니다. 제품군을 입력하고 사양을 입력합니다. 패밀리 이름을 입력하고 저장을 클릭해서 저장을 합니다. 패밀리 FMEA 가져오기를 클릭합니다. 목록을 확인하면 작성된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FMEA 버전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밀리 저장을 클릭을 하고 제품군을 입력을 합니다. 동일한 사양을 입력을 하면 버전업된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장을 클릭하면 버전업된 패밀리 에프엠이가 저장됩니다. 패밀리 FMEA 목록에서 버전업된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FMEA 가져오기 단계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화면에서 공정 에프엠이를 클릭하고 새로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확인을 클릭하고 새로 가져온 FMEA 화면을 확인합니다. 패밀리 가져오기를 클릭합니다. 목차에서 가져오고 싶은 에프엠이를 클릭하여 패밀리 에프엠을 가져왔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패밀리 FMEA 사용하기 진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